오케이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시그마 자리야. 시그마 자리야 겐지. 메르시 있었던 것 같은데. 파라가 포격을 아주 열심히 해요.
아, 거기 안 보이지.
오케이, 뽕 채워, 뽕 채워. 아니, 메르시 힐 주지 말고 파라나 꽂아. 아, 이 힐 미친놈이. 겐지 날카롭네. 아, 이거 힐 뭐 했냐, 이 새끼야?
에이씨. 오, 잡았다.
<laughs> 뭐하냐, 새끼야?
오, 죽었다. 오, 뭐야?
뽕 채우라고, 이 새끼야.
오! 쏘리. 시그마 혼자 2층이었는데 아무.
야, 니가 빨리 안 주면 메르시가 줘. 내 <laughs> 나비. <laughs> 아이, 뒤졌네 이거.
어? 어?
아이, 누굴 밴이냐? 아, 조졌다. 아, 또 죽었다. 아,
아, 왔는데.
도움을 못 받고 하니까 미치겠어 이거.
아, 야, 겐지 뭐야?
아, 상대 탱커도 씨발 뭐 딜러한테 맡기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뭐야 이게.
겐지가 너무 잘해. 이는 뭐야? 아니, 그렇네.
거점을 잃었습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니, 맥클이 너무
근데 호그는 저렇게 겐지 하는데 왜 옆에서 쳐주지를 않냐. 아, 나는 씨발 누구랑 게임하고 있는 거야 지금.
한 말해.
아니, 이걸 맞으러 가네? 뭐하세요 님들아? 아, 씨발 이거 막으려 그랬는데.
어, 뒤로 갔네?
공 잘못 쳤다. 존나 못하네 호그 진짜. 중신.
이놈
아이, 우리 팀 왜 그러냐고 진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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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힐 줘, 힐 줘, 힐 줘. 아, 조졌네. 안 끄냐? 방벽이 없나? 끌었냐? 어떻게 살았지? 아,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는 거야 이거.
와, 니가 내 힐을 점프로 다 피하고 있어. 아, 씨.
아, 하나만 잡아주지.
아, 손.
아,
아, 아니, 아. 와, 이게 윈스턴 아나를 하고 싶어도 자리야가 필요하구나. <laughs>
원래 필요해. 아니면 딜러가 둘 다 잘 하던가. 둘 다 못하면 안 돼 이게.
아,
아, 씨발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아, 하기 싫어.
던져버리, 그냥 던져버리는 게 하자.
아니, 이 정도 졌으면 많이 진 거 아니야? 왜 던지는 애까지 붙여줘 이번에. 맥크리 또 저기서 개지랄 하네 또. 저기서, 와, 저기서 섬광을 때린다 야. 와. 오케이. 중신같이 궁 3개 다 뺐쥬.
하나 만들게.
진짜 레전드다 진짜. 아, 이 빠데를 지멋대로 하려고 하는 거야? 아케이드를 만들어줬는데도 빠데에서 난리질이네.
뛰어.
어,
이건 뭐야?
뭐 씨발 뭐 겐지.
뭐야? 와우. 뭐 필요한 말해.
아, 존나 안 맞는다 그치? 존나 안 맞는다 그치?
모르겠어. 그냥 하기 싫어. <laughs> 그냥 하기 싫어졌어.
이 위로 올라와봐.
올라가라고?
응. 아, 또 죽고 시작하네 씨발.
한번 뛰어. 공죠?
아, 미쳤다. 저 지금 줘, 지금 줘. 지금 줘야 돼, 지금. 아, 망했다 이거. 너무 늦게 줬다 이거.
걸어보시면 바로 죽어요.
일단 아나 데려감.
둘이서 뛰어야 돼.
와씨.
없다.
오씨, 위험해. <laughs> 호그다. 호그다. 호그다.
호그다.
그 판에 누가 호그인지 모르겠으면 그게 바로 호그다.
호그다.
네가 바로 그 호그다.
유승용 기모짜고
와, 씨발 뭐 포탑을 하네. 이건 또 뭐야? 여기 호그가 있어 왔던데. 나 너무 잘하지. 힐 좀 줄래? 나 너무 잘하는데 힐 좀 줄래?
나도 1조.
올라와, 올라와. 올라와야 뭐가 보인다잉.
죽는데? 내가 올라오니까 다 죽어.
맥크리 또 앞에서 깝치네. 어, 라인 들었네. 후방이네. 힐 밴 나왔어?
어, 힐 밴. 야? <laughs> 맞다. 우리도 안 맞네 그냥.
아, 시댕.
와, 이 새끼 수면 반사했어. 와, 레전드네.
됐어, 됐어. 여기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. 야, 호구야, 글로 가면 뒤지는데? 호구야, 글로 가면 뒤지잖아.
오, 공 있어. 우리 오, 공 있어. 에이, 병신.
야, 이번에는 제발.
뭐냐?
오케이, 공 나이스. 그렇지!
알갈.
오른쪽 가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각으로 피해 있어.
오른쪽 가 있다고?
이걸 못 먹어줬네. 조졌다. <laughs> 뽕 안 껴봐.
똥 깜빡.
결국엔 겐지 뺐어요. 맥크리 뒤돌 때 맞춰서 앞으로 가주면
필요한 거네. 시그마 1배.
나이스. 오케이, 뒤져도 돼, 뒤져도 돼.
있냐?
오케이, 다 피했고 나이스.
아, 미쳤다. 재우는 걸 밀어버렸어 애들이.
남은 시간 10초.
저 왔어요.
뭐야 뭐야 뭐야.
꺼져.
밀어버려 밀어버려.
<laughs> 꺼져, 꺼져.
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밀어.
<laughs>
나이스.
꺼져. 탱커 차이.
최고의 플레이.
아이 샬롬.
탱커 차이. 오, 파라 저 잘하는데.
아, 이거 안 썰릴 수 있었는데. 아.
그 와중에 맥크리 한 대도 못 맞추죠.